자, 우리 옆 사람들과 인사합시다. 잘 오셨습니다. 예, 당신 덕분에 행복합니다. 예, 정말 행복해요? 행복하려면 여러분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 다 내려놔야 합니다. 그래야 정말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11장 28절 30절 말씀 중심으로 멍에와 짐에 대한 세 가지 질문이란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입으로는 또한 생각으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기고 나가야 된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그런 짐을 가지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지만 기도 끝나고 나면 다시금 다 보따리를 싸가지고 들고 우리가 나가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 주님께서는 제자를 부르실 때에 일반적으로 따라오너라 라고, 그리고 또는 따르라 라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갈릴리 호숫가에 있던 베드로, 안드레, 요한, 야고보에게는 나를 따라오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세관에 앉아있던 그 레위에게는 나를 따르라 라고 또한 말씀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에 부르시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은 바로 사명을 주시기 위한 그러한 부르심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그러한 부르심의 부름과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하는 이 말씀, 이 부르심은 앞서서 말한 이 사명의 부르심과는 달리 우리에게 위로와 위안을 위한 그런 부르심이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가 있습니다. 당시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무거운 짐은 바로 바리새인들이 제시하는 여러 가지의 그런 율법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는 그런 방법으로 제시한 이런 율법들이 그런데 너무나 많아서 전부 다 지고 가기에는 너무나도 버거웠던 것입니다.
바리새인들도 말로만 율법을 제시한 것뿐이지 사실 그 자기 자신들도 이 짐을 제대로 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기까지 합니다. 아무튼 지금 이 바리새인들이 제시한 그 무거운 그 율법의 짐을 도무지 해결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라고 이렇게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이렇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은 당시에 이 율법을 가리키는 것이지만 그러나 비단 그것뿐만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지는 짐은 전부 참으로 무겁습니다. 그리고 또한 사람들은 그 짐을 어떻게 해서든지 나름대로 져보려고 부단히 나름대로 수고를 합니다. 인생 그 자체는 정말 주님의 말씀대로 정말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입니다. 따라서 이 부르심이란 정말 살아보겠다고 애쓰는 그 현대인들을 지금 그렇게 부르시는 그런 부름이기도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을 향하여 지금 이렇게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부르심에 응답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간에 이렇게 부르시는 그 주님의 부르심을 보면서 세 가지의 질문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질문은 우리는 우리의 짐을 지고 과연 주님께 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짐이 율법의 짐이든 아니면 더 확장해서 인생의 모든 짐으로 보든지 그 핵심을 부르는 그 주님께 정말 우리가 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인생에 있어서 지고 가는 그 어떤 짐이든 간에 그 해결은 오직 주님께 가야만 해결됩니다. 그런 관점에서 우리는 과연 주님께 가고 있느냐라는 이 질문에 우리는 답을 해야 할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생각할 것은 율법의 짐입니다. 신학적으로 율법의 짐은 죄의 짐으로 대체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바리새인들이 그 율법의 짐을 사람들에게 지어줌으로 인하여 사람들이 깨달은 것은 바로 그 율법으로는 의롭게 될 수 없다는 그런 것이 깨닫게 됩니다. 오히려 그 율법으로는 죄만 깨닫게 된다고 하는 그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결국은 그들이 벗을 수 없는 그 무거운 짐을 보시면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그 율법을 잘 지키는 척했지만 예수님께서 보실 때는 그들도 그 자신들이 제시한 그 짐을 제대로 짊어지고 있지 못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스스로 의로운 척했지만 사실은 그 무거운 죄의 짐을 그들은 해결한 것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제일 먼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아담 이래로 인생은 모두 다 죄의 짐을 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죄값은 어떤 다른 것으로도 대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로지 우리에게는 사망만 있을 뿐입니다. 간혹 사람들은 죽음을 모든 것으로 해결되는 것처럼 여깁니다. 성경에도 보면 바울과 실라가 갇혀있던 그런 빌립보 감옥에서 지진이 일어나고 옥문이 열렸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도망갔다고 생각한 이 간수는 그 책임을 회피하기 위하여 스스로 자결을 하려고 합니다. 자기가 죽으면 다 끝나겠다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인생이 모두 다 죽을 수밖에 없다는 그 운명에 처한 것 같고, 그리고 죽으면 모든 것이 다 끝인 것 같지만 절대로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인생이 모두 다 죽을 수밖에 없다는 그 자체는 뭘 말합니까? 사실 그 인생이 죄인이라는 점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죄의 값이 바로 죽음이라는 것을 확인시켜 줄 뿐입니다.
그리고 죽음의 진정한 의미는 하나님부터 영원히 단절되는 것입니다. 육신의 생명이 다하는 것을 우리가 죽음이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죽었다고 그냥 끝나거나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영혼은 죽음 이후에도 영원히 계속하여 존재합니다. 그런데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죽으면, 즉 이것은 하나님과 영원히 단절된 관계로서 회복하지 못하고 죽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다시는 그리고 영원히 그 관계를 도저히 회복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을 우리는 하나님의 저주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서는 이것을 지옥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새 예루살렘, 곧 천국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옥도 분명히 있음을 여러분 깨달으십시오. 따라서 이 죄의 짐은 우리는 반드시 해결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해결 방법은 오늘 바로 이 죄의 짐을 짐진 자들 초청하시는 그 예수님밖에 없음을 깨닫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는 바로 우리 인생의 모든 죄값을, 그 사망을 대신 치러주는 대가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바로 대속이라고 합니다. 우리 스스로 치를 수 없기에 죄 없으신 그 주님께서 대신 치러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 우리 죄의 모든 문제가 해결됐다라고 하는 이 구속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은 구원과 같은 말입니다. 따라서 죄의 짐을 진 인생들은 어느 누구도 예수님에게 가는 것 외에는 그 짐을 아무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구원받지 않고는 그 어느 것도 인생을 값지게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나는 내 죄인의 그 짐을 예수님께 맡기려 지금 예수님에게 정말로 가고 있는가 하는 그 질문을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보십시오. 과연 나는 그 죄의 짐을 맡기기 위하여 예수님에게 가고 있느냐? 여러분, 그 길을 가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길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 짐을 여러 가지 바로 우리의 인생의 짐이다라고 생각해도 아마 마찬가지입니다. 저마다 나름대로 살아가면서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그런 많은 문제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정말 간단하지도 않고 또한 가볍지도 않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수고롭고 정말로 무겁습니다. 근데 이 중요한 것은 이건 역시 주님께로 가져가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인생의 이 짐, 그것이 죄의 짐이든 아니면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갖는 여러 가지 많은 문제이든 간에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다른 데로 갈 것이 아니라 바로 오직 주님께만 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정말로 지금 주님께 가고 있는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 문제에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시제입니다. 구원파에서는 바로 구원에 대해서 과거형으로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과거에 구원받았다는 확신과 그 체험과 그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있다고 한다면 그 이후부터는 어떠한 경우라도 자기는 구원받았다라는 그렇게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의 세월호 사건의 그 선장, 구원의 성도로서 자기 신은 살면 살고 그 많은 사람들은 죽어도 괜찮다라고 하여 그 선장키를 버리고 나오지 않았습니까? 바로 구원파의 현실이 그렇습니다. 언제 어떤 모습으로 주님을 만나는지 구체적이 아니면 주님을 만나는 게 아니라고 주장하는 자들이 바로 구원파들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짐을 이야기하면서 이러한 구원을 다 포함하여 우리가 지금 예수님 앞으로 가야 하는 그 길은 과거형으로 표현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현재형이어야 되어야 합니다. 지금이 되어야 합니다. 과거에 내가 예수님을 어떻게 경험했고 어떤 체험을 얘기한 것은 그저 그것은 과거에 불과할 뿐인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예수를 만나는 게 없다고 한다면 그것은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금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정말, 그런데 감사하게도 우리 매 순간 우리가 정말 무겁고 어려운 그런 짐을 지고 있지만, 그러나 이것을 가지고 예수님께 가기만 하면 모두가 해결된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게 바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부르심의 핵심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는 그의 멍에를 메고 그에게 배우고 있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부르시면서 하신 말씀을 우리가 한번 전체적으로 우리는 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어디까지만 기억하고 있죠? 마태복음 11장 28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는 말씀의 부분까지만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부르신 주님께서 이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는데 그냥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무언가 요청을 하시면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의 그 멍에를 메고 주님께 배우라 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은 생각조차 하지 아니합니다. 멍에라는 것을 뭘 말합니까? 달구지나 쟁기를 끌기 위하여 소나 말의 그 목에 얹는 구부러진 그런 기구를 말합니다. 이스라엘에서는 그래 소를 셀 때에 보통 결의라고 셉니다. 여기서 결의는 두 마리 소가 끄는 그런 쟁기를 가리킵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은 두 마리 소로 쟁기를 끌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이 멍에를 맨 두 소는 그 행보가 똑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서로가 힘들기 때문이지요. 여러분, 기차나 자동차는 바퀴가 몇 개이든지 간에 똑같이 바퀴 방향이 다 똑같습니다. 바로 이렇게 멍에를 맨 소도 역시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바로 그것은 주님과 걸음을 똑같이 걸어라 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주님의 그 멍에를 메고 간 이상 우리는 그럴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게 바로 주님께 배우는 것입니다. 주님과 방향과 그 보폭을 우리가 똑같이 해야 참으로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주님께 배우면서 걸어가면 여러분 어떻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리하면 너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위로의 그 부르심을 우리는 분명히 정확하게 우리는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그 멍에를 메고 주님과 똑같이 걸어가야만 우리는 주님께 배우는 것입니다. 주님께 가야만 쉼을 얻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가 다 예수님께 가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 주님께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가는가 하면 그냥 가기만 할 뿐이지 우리는 도무지 그 주님의 멍에를 메고 주님께 배우려 하지 않는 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왜 나왔습니까? 주님과 함께 걸어가기 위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 위하여 같은 방향으로 같은 보폭으로 가고자 이 자리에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왜 여러분은 그 주님의 멍에를 지고 가지 않으렵니까? 주님께 왔다고 하면서 여전히 메고 있는 것은 아직도 내 멍에 내 짐뿐만인 것입니다. 여전히 내 방향으로만 가려고 합니다. 여전히 주님께 도무지 배우려고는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떻게 합니까? 주님이 내 멍에를 메고 나에게 보폭을 맞춰주세요, 이렇게 요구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심지어는 복받는 방법도 나 나름대로 다 정해놓고 어떻게 했으면 주님께 정말 생떼 부리듯이 기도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주님, 이것만 해결해 주세요. 그럼 내가 이렇게 할게요 라고 기도하진 않습니까? 우리의 기도가 이런 식일 때가 얼마나 우리 가운데 많이 있습니까? 과연 우리는 이런 모습 가운데서 주님의 멍에를 그 모습이 과연 있기나 하는 것입니까? 주님께 과연 우리는 배우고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주님 앞에 간다고 하면서도 그 앞에 우리는 주님의 우리의 짐을 내려놓지 않습니다. 그 짐을 그냥 꽉 끌어안고 내려놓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실컷 하고도 그 짐을 다시금 도로 챙겨가지고 짊어지고 나갑니다. 도대체 왜? 주님 앞으로 여러분은 왜 나왔습니까? 이사야 선지자의 글을 보게 되면 성전문이 닳도록 들락거린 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나간다는 것은 무수한 예배와 기도와 찬양과 헌신, 바로 이렇게 내 고집으로 나가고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주님의 마당만 밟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성전을 그냥 더럽히고 있는 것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여러분 깨달아야 합니다. 주님 앞에 나가서 여러분 참된 일을 받기를 원한다면 여러분 주님의 그 멍에를 메고 주님께 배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걸음걸이와 우리의 그러한 방향들이 주님과 똑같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마음 가운데 참된 쉼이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주님 앞에 나가되 주님께 배우러 주님의 말씀을 들어 나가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끝으로 주님께 나왔는데도 우리 멍에가 아직도 여전히 정말 어렵고 짐이 무거운 이유가 과연 무엇인가 여러분 질문해 봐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나갔습니다. 또한 주님께 배운다고 했습니다. 그런데도 아직도 여전히 우리 인생의 짐은 무겁지는 않습니까? 왜 그럴까요? 왜? 마태복음 11장 30절 말씀 우리는 눈여겨봐야 합니다. 30절 말씀은 주님께로 가서 주님의 그 멍에를 메고 주님께 배워야 할 그 마음이 쉼을 얻는다고 하는 이 29절 말씀과 이어지는 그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나는 주님을 의미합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우리는 내 짐이 아니라 주님의 짐을 져야 할 것이며 내 멍에가 아니라 주님의 멍에를 메어야 하는데, 우리는 아직도 나 자신의 짐, 나의 멍에를 고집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무겁고 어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하는 이 말씀과 연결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져야 될 그 짐과 멍에는 주님의 그것이어야 된다는 그 점에서 같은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자기 십자가는 우리가 주님을 믿기 때문에 겪어야 할 그 고통을 말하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주님을 따라간다는 것은 본질적으로 바로 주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곧 말하자면 고난의 길을 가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주님께서는 당신의 멍에와 짐은 정말 쉽고 가볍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조금 전에는 고난의 길이요 어려운 십자가의 길이라고 했는데 또 후에는 정말 쉽고 가볍다고 하는 말, 어울리는 말입니까? 안 어울려요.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하는 이 말씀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진다고 하는 그 주님의 그 멍에와 짐도 역시 우리는 무겁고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따라서 주님의 말씀은 어찌 보면 앞뒤가 맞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아주 우리는 중요하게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가 지고 가야 할 그 십자가는 물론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주님의 지신 십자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주님께서 그 십자가를 왜 지고 가셨을까요? 결코 쉬워서 지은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정말 고통스러워하면서 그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러나 결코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뜻대로 하겠습니다라고 그 고백으로, 그러한 신앙으로 그렇게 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짐이 왜 무거운지 아십니까? 우리는 자꾸 타협하고 절충하려고 해서 그렇습니다. 나 자신과 타협하고 나 자신과 절충하고 주위 사람과 타협하고 절충하고 환경과 타협하고 절충합니다.
그렇게 타협하고 절충하다 보니 주님의 짐이 아니라 바로 세상 욕심을 아직도 지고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직도 여전히 정말로 어렵고 무거운 것입니다. 여러분, 욕심을 다 버리십시오. 주님이 하신 말씀에 전적으로 여러분 자신을 다 맡겨야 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음에 그냥 우리는 그냥 믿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바로 쉬운 겁니다. 믿으면 되는데, 믿으면 되고 맡기면 되는데, 그래서 쉬운데 이분을 맡긴다 의지한다면서도 아직도 내 짐을 가지고 있으니, 내 멍에를 지고 가니 힘들고 어려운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의 모든 것을 다 주님께 맡기면 쉽고 가볍습니다. 자꾸 이것을 욕심으로 나름대로 절충하고 타협하다 보니까 이것이 당연히 어려워지고 무거워지는 것입니다. 내 인생이 왜 이 모양이냐? 내가 교회 나갈 시간에 돈 더 벌면 한층 더 부자가 될 텐데 나름대로 타협합니다. 내가 이 시간에 가족같이 좌야우에 놀러가면 가족이 화목할 텐데 내가 왜 여기 있느냐? 나름대로 타협을 합니다. 그러면 그날은 그날은 맨날 그날 그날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대로 우리는 믿고 가야 합니다. 그래야 그 마음이 참된 쉼을 얻습니다. 우리가 죄의 짐이든 또한 인생의 짐이든 주님께 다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가서 또다시 욕심으로 짊어지지, 절대 짊어지지 않기 바랍니다. 모든 걸 다 주님께 내려놓고 그 자리에서 완전히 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의 그 멍에와 그 짐을 지고 주님 말씀하시는 것을 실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